대한민국 남자들 기세우는 체질한의사 장원장입니다. 부쩍 이전만큼 발기가 잘 안된다거나 덜 빳빳하다고 느끼고 아침에 텐트 치는 횟수가 줄어들었다면 조금씩 걱정이 되기 시작하죠. 발기부전의 운동이 그렇게 좋다니까 검색해서 따라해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적절한 운동은 성기능의 핵심인 혈액순환 그리고 스트레스 조절에 꼭 필요하죠. 오늘은 하체 운동, 단연코 으뜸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본 AV 최고배우 시미켄님이죠. 시미켄님이 유튜브 헬창티비에 출연하셔서 소개해주셨던 운동입니다. 특히 이 운동들은 발기부전뿐 아니라 전립선 문제, 그리고 방광 문제, 심혈관계 증상들의 호전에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단순히 하나의 운동만 하기보다는 루틴으로 같이 한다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발기력을 높이는데 충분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하체 운동의 왕이죠. 스쿼트입니다. 하체 운동이 곧 발기력과 직결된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스쿼트는 하체 근육 전체를 자극할 수 있어요. 하체 근육을 자극하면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분비를 촉진하고 생식기 주변으로 혈액순환을 높여줄 수 있습니다. 혈액순환이 곧 발기력 향상입니다. 스쿼트를 포함한 근력 운동이 남성 건강에 중요하다는 연구 결과는 아주 많아요. 근력의 증가도 가져오고 신체 기능 전반적인 향상에 하체 운동이 아주 좋다고 알려져 있죠. 한편 이제 우리의 몸의 에너지를 한의학에서 기혈이라고 표현하는데요. 기혈의 순환이 떨어지면 얼굴 빛부터 달라집니다. 칙칙해지고 거무튀튀해져요. 기혈순환이 왕성한 사람들을 보면 이 생기라고 하죠. 얼굴에서 빛이 납니다. 이 피부 안쪽에서 차오르는 그 생기가 느껴져요. 생기가 충만해야지 사람이 귀티가 납니다. 그런데 이제 발기부전으로 고민하시는 분들, 내원해 주시는 환자분들 보면은 얼굴빛이 어둡고 초췌해져요. 이 초라는 말은 핏기가 없고 쇠약해진다는 말이고, 최라는 말은 시들고 생기를 잃는다는 말이에요. 기혈이 말라서 까맣게 타들어간다는 말입니다. 몸 전체가 다 건조해지는데 특히 하체가 심해져요. 종아리 밑으로는 거의 뭐 가뭄이 옵니다. 이럴 때 스쿼트가 훌륭한 답이 될 수 있어요. 부상 없이 요령만 잘 익히면 우리 코어라고 하죠. 복부, 허리는 물론이고 고관절, 무릎관절, 발목관절의 안정성까지 높여줄 수 있어요. 척추기립근, 엉덩이 근육들, 그리고 뭐 허벅지 근육인 대퇴사두근, 햄스트링까지 다 운동을 할 수 있죠. 경락의 노선을 보면 발기에 아주 중요한 신장경락, 방광경락, 간경락, 담경락을 모두 자극할 수 있으니까 강력 추천하는 것이죠. 스쿼트 요령은 하루에 열 번, 세 세트를 기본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한 세트 하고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쉬시면 세 세트 다 하시는데 십 분이 채 안 걸릴 거예요. 어깨 넓이만큼 다리를 벌리고 발끝을 아주 조금 바깥을 향하게 합니다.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무릎을 구부려서 천천히 내려가시는데 너무 깊이 앉으려고 과하게 엉덩이를 이렇게 빼지 마시고 의자에 살짝 걸터 앉는다는 느낌으로 해보세요. 호흡은 내려갈 때 숨을 마시고 올라오면서 숨을 내쉬시면 돼요. 이 그림을 보시고 자극이 되는 근육들을 생각하시면서 따라하시면 좋습니다.
우리 그 운동하고 가슴 근육 울룩불룩한 거 처음엔 안 되다가 열심히 하다 보면 되거든요. 하체 운동도 똑같아요. 이제 자극하는 근육들을 생각하면서 운동하는 게 당연히 더 좋겠죠. 그리고 이제 올라오실 때는 우리 케겔 운동이라고 하죠. 엉덩이부터 회음부까지 안으로 이렇게 모아준다라고 하는 노력을 해주시면 더 좋습니다. 근데 이제 하고 나서 무릎이 너무 아프거나 허리 위쪽으로 뻐근한 증상이 더 생기거나 그러면 자세가 망가져 있다거나 아니면 원래 문제가 있었다는 것이겠죠. 이럴 때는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횟수를 좀 줄이거나 좀 덜 내려가면서 본인이 할 수 있는 선에서만 천천히 늘리시는 게 좋겠습니다. 카프레이즈는 뒤꿈치 들기 운동이라고 하죠. 종아리가 제이의 심장이라는 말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종아리 근육, 특히 비복근, 가자미근이 이 쥐어짜주는 힘이 충분해야지 중력을 이기고 발밑까지 있던 피가 다시 올라올 수 있는 거예요. 요즘에는 앉아서 일곱 시간, 여덟 시간 이렇게 근무하시고 나서 혹은 뭐 장시간 동안 오래 서서 고생하시면서 하지정맥류 때문에 치료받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뒤꿈치 운동은 하지정맥류도 예방할 수 있고 또 생식기 주변으로 혈액순환도 왕성하게 도울 수 있는 운동입니다. 그리고 성기능의 이해에 대해 또 빼먹을 수 없는 게 정이라는 개념인데요. 정은 이 생명에너지의 근원을 말합니다. 정자나 정액에 쓰는 그 정이에요. 선천적으로 갖고 태어나는 거를 선천지정이라고 하고 음식이나 수면이나 운동으로 후천적으로 관리하는 걸 후천지정이라고 합니다. 이 정이라고 하는 엑기스가 신장에 저장이 되는데 정이 충만해야지 성욕도 왕성한 거고 발기가 이제 시작부터 중간 끝까지 완벽해질 수 있는 거죠. 선천지정은 타고나는 거니까 우리가 어떻게 못하겠죠. 후천지정을 관리하는 겁니다. 스쿼트나 뒤꿈치 운동이 자극하는 조직들을 보면 신장경락, 방광경락이 흐르는 길과 같아요. 요건 이제 경락을 보여주는 모형이에요. 신장경락은 이 안쪽에 보이는 까만색 줄이에요. 이렇게 발목 안쪽을 타고 가죠. 그 다음에 종아리 안쪽으로 이렇게 타고 올라가요. 이렇게 신장경락이에요. 방광경락은 이 새끼발가락 뒤쪽에서 시작해서 바깥 복숭아, 그리고 이렇게 종아리 가운데를 관통해서 올라갑니다. 뒤꿈치 운동으로 종아리 운동을 하게 되면 방광경락, 신장경락을 효과적으로 자극할 수 있겠죠. 후천지정을 관리하는데 아주 좋은 방법인 셈이죠. 실제로 이제 발기부전으로 고민하시는 분들 보면은 신장, 방광 문제가 같이 있는 경우가 많죠. 소변 줄기가 약해진다거나 소변에 이제 잔변감이 남는다거나 소변이 새거나 전립선 문제가 있는 경우도 있고요. 이 하체 운동으로 방광, 전립선, 발기력까지 다 좋아질 수 있으니까 너무너무 좋겠죠. 운동 요령은 벽을 짚고 하시거나 튼튼한 의자를 잡고 까치발로 발뒤꿈치를 최대한 높이 들어줘요.
높이 들어 올려서 삼 초 버티고 천천히 내려오시면 됩니다. 하시다 보면 이것도 요령이 금방 생길 거예요. 빨리 하지 마시고 천천히 자극을 느끼면서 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이것도 처음에는 열 번씩 세 세트로 시작하고 천천히 한 번에 스무 번까지 할 수 있도록 늘려봅니다. 하고 나서 쥐가 난다거나 더 뻐근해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혈액의 질이 너무 나빠져 있거나 끈적끈적해져서 근육이 너무 쉽게 뭉치면 그럴 수 있어요. 운동하시기 전에 스트레칭을 잘 해주시고 따뜻하게 덮인 다음 가벼운 마사지를 해놓고 적당히 이완시켜 놓아서 하는 게 좋겠죠. 또 디스크나 협착증이 있는 경우에 내가 힘을 주려고 하는데 내 맘대로 힘이 안 들어갈 수 있어요. 또 주저앉고 싶을 수도 있고, 이런 경우는 당연히 무리하시면 안 되고 진료를 먼저 받는 게 좋겠죠. 내전근을 운동할 수 있는 탁월한 운동이 이너싸이 운동이에요. 헬스장에서 많이 보셨죠? 남자분들보다는 여성분들이 보통 많이 하시죠? 다리를 자주 꼬거나 앉아있는 시간이 너무 많은 분들이 운동량이 부족해지면 다리가 자꾸 벌어진다거나 골반이 이게 앞뒤로 뒤틀려요. 그러면 골반 주변에 있는 안정성이 떨어지겠죠? 그러면 허벅지 안쪽 근육인 내전근이 약해지기가 쉬운데요. 이 내전근을 강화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 아까 신장경락 말씀드렸죠? 요 안쪽 복숭아뼈를 타고 올라가서 무릎 내측으로 갑니다. 이 무릎 내측으로 타고 올라온 요 검은 줄 보이죠? 이 까만 줄이 올라가서 생식기 옆으로 이렇게 바로 타고 올라가요. 그러니까 이너싸이 운동도 신장경락을 촉진시키는 좋은 운동이 되는 거죠. 운동 요령은 헬스장 가시는 분들은 기구 이용하시면 쉽게 하실 수 있을 거고, 집에서 하실 때는 누구랑 같이 하는 게 좀 쉬운데 혼자 하신다면 쿠션이나 이제 공 같은 거를 다리 사이에 끼우면 돼요. 요령은 오 초간 쭉 모아주고 천천히 벌립니다. 자극이 되는 근육들을 상상하시면서 하는 게 훨씬 좋아요. 누구랑 같이 한다면 나는 모으고 안에서 버텨주는 사람은 이제 모으지 못하도록 벌려주는 힘을 주면 되겠죠. 열 번씩 세 세트를 기본으로 합니다. 주의사항은 다리를 오므리려고 막 악을 쓰고 힘을 주다 보면 엉덩이나 허벅지 바깥쪽 근육에 힘을 많이 쓰기도 해요. 이러면 우리가 그 허벅지 내측 근육을 발달시키고 싶은 건데 효과가 좀 떨어지겠죠. 그러니까 힘을 줄 때도 내가 허벅지 안쪽 근육을 쓰고 있다 상상하는 게 좋겠습니다. 하시고 나서 가벼운 근육통이 있는 거는 당연한 건데 너무 욕심부려서 횟수를 많이 하거나 기구를 이용할 때 무게를 너무 많이 치시면 고관절이나 근육 주변에 염증이 생기면서 조금 고생하실 수 있어요. 유연성이 부족하시다 싶으면 꼭 스트레칭을 먼저 하시고 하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발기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 새 운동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요 밖에 유산소 운동으로 달리기라거나 아니면 뭐 계단을 오르거나 런지, 크로스핏, 필라테스, 요가 같이 좋은 운동들이 정말 많아요. 근데 오늘은 따라하시기 쉬우면서 효과가 아주 높은 운동들을 먼저 소개해드렸으니까 한 달만 꾸준히 해보시면 깜짝 놀랄 만큼 좋아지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발기부전 검색하시는 다른 분들도 보실 수 있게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발기가 왕성하려면 몸의 자율신경과 호르몬 그리고 혈액순환이 제대로 각각 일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 시각, 청각, 후각 이런 오감으로 흥분해서 뇌 자극이 생식기까지 잘 전달이 돼야지 이제 발기가 완전히 되는 건데, 근데 요즘은 스트레스 폭탄을 맞죠. 자율신경 실조증이라고 진단받고 호르몬도 균형이 깨졌다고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이런 경우에 발기부전만이 문제가 아니라 불면증이나 뭐 과호흡, 공황장애, 갑상선 문제, 전립선 비대증, 다한증, 식도염, 변비, 설사 이런 증상들을 같이 겪게 되죠. 그래서 잠깐 이게 반짝 좋아지는 게 아니라 꾸준히 높은 성생활을 유지를 하려면 운동만이 아니라 음식이나 수면이나 스트레스까지 다 잘 관리를 할 수 있는 게 당연히 좋아요. 내가 환경으로 조금 변화시키는 게 모자라다 싶으면 한의학적 체질을 이용해서 좋아지는 시간을 좀 더 효율적으로 단축시킬 수 있는데요. 앞으로 체질별로 이 정력에 좋은 음식들이나 관련된 내용들은 다른 영상에서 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남자들 기세우는 체질한의사 장원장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